안녕하세요. 청출어람 수묵화의 신영훈입니다. 오늘은 수묵으로 인물화를 그릴 때 있어서 눈, 코, 입 그런 이목구비 표현을 어떻게 먹선으로 긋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 온목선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좀 범위 자체가 크다 보니까 선 크기가 크게 크게 우리가 그을 수 있는데, 이제 얼굴 같은 부분은 굉장히 디테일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특히 화선지나 이런 데 그릴 때는 우리가 붓을 대면은 잘 번지잖아요. 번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디테일한 표현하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움을 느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좀 효과적으로 디테일하게 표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해요. 그래서 우선은 제가 스케치를 좀 해놓은 게 있어서 그 위에 여러분들한테 먹선을 어떻게 긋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은 중요한 것은 우리가 왜 화선지에 붓을 댔는데 번지느냐, 그거를 좀 알아야겠죠. 그거는 이유는 간단해요. 붓에 물이 많기 때문에. 그러면은 물을 빼면 되지 않겠냐. 네, 되게 간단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붓에 물을 빼게 되면은 이제 거칠어서 우리가 선을 긋지 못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겠지만, 우리가 충분히 이렇게 물을 빼더라도 이 모 안에는 어느 정도의 물은 항상 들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붓의 속도에 따라서 우리가 이렇게 파지에다가 조금 물기를 더 빼볼게요. 빼게 되면은 붓을 좀 건조하게 만들어 놓으면은 우리가 붓을 이렇게 대더라도 덜 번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붓을 좀 살짝 건조하게 만들어서, 이게 건조하게 빼더라도 천천히 있다 보면 번지게 돼 있어요. 충분히 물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럴 때는 이제 건조하게 한 상태에서 붓의 필의 속도를 맞춰서 번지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디테일한 부분을 표현할 때는 붓을 우리가 가까이 잡고 표현을 하셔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붓을 좀 더 뾰족하게 만드시고 놓고, 이거 좀 번지네. 보고 빠르게 놓고 이렇게 눈 같은 것도 이렇게 표현을 어때요? 조금만 돼도 잘 번지기 때문에 물기를 빼더라도 우리가 이 붓의 속도를 조금 더 빠르게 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런 부분들, 특히나 눈썹 같은 경우는 더 붓을 약간 납작하게 하신 다음에 약간 이렇게 덩어리를 잡아서 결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 눈썹의 방향에 따라서. 자, 이런 식으로 표현을 이렇게 그어주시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디테일한 부분을 하실 때는 붓의 물기 조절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큰 부분이 아니라 작은 부분에서 조심스럽게 갈 부분들은 붓의 속도를 빠르게 하시고 물기를 최대한 빼주시고요. 자, 이렇게 빼주니까 좀 디테일한 표현들이 가능해지죠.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조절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수묵으로 붓으로 어떻게 얼굴의 이목구비의 자세한 부분, 좀 디테일한 부분들을 번지지 않고 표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봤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붓의 물기 조절과 그 다음에 붓의 속도, 그 부분만 유의를 하시고 연습을 하시면 이목구비 자세한 표현을 하시는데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